안녕하세요, 다은입니다. 오늘은 이거 오일 틴트 아시죠? 아예 오일이래요. 그 입술 문신을 다시 해볼 건데, 왜냐면 그때 영상 못 찍어서 할 건데, 죄송합니다. 네, 이번엔 저 할 건데요.
그러고 있어. 뭔지 보여줘봐.
이거예요. 예쁘죠?
홈쇼핑에서.
홈쇼핑.
색깔은 이거요.
색깔은 버블 핑크예요. 네. 제가 발라볼게요.
10분 기다려야 된다고 그래.
10분을 기다려야 돼요.
10분 후에 만나요.
10분 후에 만나요. 빠잉빠잉.